얼마 만에 또 아버지 묘소에 찾아오시는 거예요?
1년.
1년.
지난해
음.
네덜란드로 장동건의 Back to the Books 2 찍으러 가기 직전.
그 1년 사이에 좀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까?
빚이 더 늘어났어요.
<laughs> 자, 그러면,
근데 프로그램은 대박 쳤는데 장동건의 Back to the Books가 TV조선에서 정말 대박 쳤는데 신문에도 전면 홍보 2번이나 하고 빚은 더 늘어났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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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니, 그래도 요번에 무슨 또 큰 상을 받았던데, 그것도 뭐예요, 그거? 그거, 아이, 너가 먹는 거 좀 먹고.
그거는 서예가 선생님
음, 어,
21세기 압구정동에는 21세기 선비가 산다를
음.
올해 55회 휴스턴 국제영화제에 출품해서 실버상, 은상 받았어요.
작년에 또 도판도 또 받지 않았어요?
작년에는 플래티넘 상
어. 아, 작년엔 대상, 이번에는, 아, Back to the Books one으로는 대상?
Back to Books 1으로.
압구정동엔 선비가 산다로 은상. 아유, 그러면 빚 좀 늘어나도 돼요?
연속 2년.
아이, 상을 두 개나
이제는 상보다 돈이 더 급해요.
이제 상도 싫어요?
<laughs>
아이, 남들은 평생 하나도 못 받는 걸 매년 받으면서 뭐 상이랑 돈이랑 바꾸라 그러면 이제 바꿀 거예요?
바꾸지. <laughs> 지금은 첫 번째가 건강, 두 번째가 돈이에요.
예.
돈. 우리 정도 나이 되면
내년에 또 상 받을 것 같으니까 상 준다 그러면 이제 돈으로 바꿔달라 그래요. 상 딴 사람은 주고 돈으로 주세요. 우리는. 어?
그거는 하나님이 알아서.
지금 얼마 만에 오시는 거예요?
1년 만에 왔는데 엊그제 온 것 같고 여기 오면 또 마음이 편안해지고.
윤 감독은 왜 안 내리는 거예요?
<laughs> 차를 댈 곳이 없어서 저 위에 대면 됐는데, 저 위에. 아, 저 아저씨들이 가는 길이. 어휴, 씨. 이 장갑을 제대로 낄 수 있으면 내 몸은 다 낫습니다. 지금 3급 장입니다. 아이고. 그런데 됐어, 됐어. <laughs> 온몸을 다 이용해서 한 방에 됐습니다. 오른쪽 다리에 힘이 없네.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.
오늘 특별히 더 힘이 없는 거예요? 평소보다?
오른쪽 다리에 이 다리에 힘이 없어. 오이씨. 아까 큰일 날 뻔했어요. 여기 정말 목숨 걸고 참배하러 오네. 떨어지면 완전히 죽는 건데. 맞지? 왼쪽. 맞아, 맞아. 그 한 칸 올라가면 돼. 다 왔어. 어?
여기더라고, 여기. 일로 일로 오세요. 그러니까 낮으니까.
맞아. 공주 김씨 자손입니다. 근데 공주 김씨에는 김일성 김씨도 공주 김씨고 또 시인 김소월도 공주 김씨라고 해요. 우와, 다 왔네. 아버님이 90년 4월 1일에 돌아가셨구나. 91년인 줄 알았는데. 아이고.
꽂아야 될 것 같아. 아이고. 한 번, 두 번, 세 번. 그래서
일단 여기 하고 여기가 저기가 많으니까 그냥 묵념식으로 하세요.
응. 아, 묵념.
이게 지금 앉기 힘드니까.
아버님, 죄송합니다. 묵념하겠습니다. 풀을 저희가 못 잘랐습니다. 아버님, 이번에는 지난 한 해 아버님이 도와주셔서 저 네덜란드와 그리스에서도 잘 찍어서 올해 3월, 4월에 TV조선에 방영하면서 대성공을 거뒀습니다. 시청자와 들의 반응 중에서 가장 매력적인 얘기는 정말 요즘 시대에 오아시스와 같은 그런 한 줄기 청량한 지혜를 사람들의 삶에 뿌리셨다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모든 인디컴 식구들의 건강을 위하여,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50억 이상의 돈 버는 것을 위하여, 그리고 아버님, 백더북스 3가 방송 편성사가 아직 결정이 안 됐습니다. 잘 결정이 될 수 있도록, 그 다음에 가능한 한 일찍 결정될 수 있도록 아버님, 저희가 제안하는 방송사 분들하고 같이 임재하셔서 꼭 편성이 11월 말까지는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아, 요거는 어머님과 신부님. 저기 흰 꽃이 폈네? 여기? 오, 아주 이쁘게 폈네. 그지? 야, 향기 있나? 아이고. 자, 이거는 승리의 V, 그리고 두 개의 작품의 승리, 쇄빙선과 광화문, 그리고 또 2년만 지나면 우리는 40년 광야 생활을 청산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젖과 황금이 흐르는 곳에 우리가 안착하리라. 하나님 맞죠? 하나님 맞죠? 기도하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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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루어지길 믿습니다.